은구야, 어디에 있어?
이 손?
손, 손 줘야지, 손.
이 손?
거기?
그쪽?
거기에서, 뭐, 거기.
아직.
<laughs> 어딨어? 어딨어? 아니, 손 줘야지. 어디에 있는지.
어, 그래.
맞춰봐. 맞춰봐.
아!
<laughs> 거기 있어?
이쪽에, 이쪽에 있어?
어디야?
어디?
정확히, 정확히 다시 해. 아, 난리 났어? 어딨어?
어디?
어디? 손 줘야지, 손. 어? 오, 오. <laughs> 낚였대, 낚였대. <laughs> 어느 손에 있어?
응? 어떤 손? 이쪽? 이쪽? 이쪽, 이쪽, 이쪽!
맞춰봐, 맞춰봐.
이쪽!
거기? 거기 있대. <laughs>
엄마! 여기 있어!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진짜 웃겨.
아우, 아우, 저기 화난데. 아우, 뭐야, 뭐야, 무슨 뭐 하는 거야?
뭐해?
<laughs>
기분이 너무 좋은가 봐.
기분이 좋은가 봐. 좋아, 좋아, 좋아. 아우, 좋아, 좋아.
야바위를 해봅시다.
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머, 여기 앉으세요. 자, 앉으세요. 아빠 나오는 거 아니지?
응.
앉으세요. 봐봐요. 이거예요, 여러분. 이거. 어, 벌써 먹으시려면 안 되고. 자, 어디 넣을까? 봐봐. 에이, 기다려. 고르는 거, 이거 봐. 이거 보세요. 여러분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여기 넣었어. <laughs> 어, 다급한 거 맞지? 여기 넣었어요. 봤죠? 자, 합니다. 동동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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자, 다시 할 거예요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여기 있어요. 여기. 봤죠? 어, 기다리셔야죠.
아,
자, 이번에 딱 열 번만 할 거예요. 보세요.
다섯 번만 해주세요.
열 번 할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찾아봐. 먹어. 열기 없기, 고르기. 고르기.
응, 여기래, 은지는. 일 번. 신중하게 고르시네요, 되게.
어디야? 손. 손 줘.
어, 일 번, 이 번이래요.
아니, 이렇게 안, 진짜?
<laughs> 안 쳤잖아요, 이 앞에. 일 번, 이 번이래요.
손 줘야지, 손. 손. 어디다 손 줄 거야? 손 주세요. 야, 여기 일, 이, 삼 번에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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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말을 하겠는데. 일 번, 이 번 탄 거예요, 다들?
네.
네. 일 번, 은지 봅니다. 짜자자, 짠.
<laughs> 꽝! <laughs> 나 꽝이냐? <laughs> 꽝입니다. 다음 은구, 은구. 자기 차례, 자기 차례.
은구, 은구. 자, 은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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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, 은구. 짜자자잔, 짠.
<laughs> 나도 꽝이냐? <laughs>
자, 마지막 삼 번이 있었습니다, 여러분. 삼 번. 그래도 혹시 나눠 먹어요. 자, 은지 차례예요. 이거 맞추는 거예요. 어디 있나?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. 앉아, 앉아, 앉아. 슝슝슝슝슝슝슝. 짜잔. 어디 있어? 손! 손 줘야지, 손. 어디? 손. 손 주세요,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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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성공! 은구야, 이거 맞추는 거야, 이거? 왜, 왜, 왜? 이거, 이거, 이거야, 이거. <laughs> 이거라고, 이거. 이거 알지? 응, 이거 맞추는 거야. 이거 손에 이렇게 하면 어디 있는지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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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예 은지 기다려야지. 은지 차례 아니잖아. 두구두구두구두구. 에? 손! 여기야? 손! 손!
아무래도 여기래요.
여기야?
하나, 둘, 셋.
까!
<laughs> 그럼 은지 거요? <laughs>
<laughs> 나 못 먹어. 다시? 한 번 다시? 아니야, 한 번 하면 끝이야?
아, 은지 자기 맞출 수 있었대. 이번에 내 차례래.
아.
은지 해줘, 이번에.
은지 차례? 알았어.
공정하게 해야죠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앉아, 앉아, 앉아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기다려. 두구두구두구두구. 자, 손!
<laughs> 고민, 고민 너무 많이 한다.
여기!
어, 거, 거기 한대요.
한 번 더! 마지막! 손! 손! 여기?
여기래요.
자! <laughs> 여기 내가 이렇게 묻혔더니 냄새 나나 봐. 두구두구두구두구.
은구 차례요?
은지, 은구 차례, 은구 차례. 먹을 때까지. 두구두구두구. 은구 차례야. 기다려. 자, 아니야. 손. 여기? 성공!
<laughs> 아, 내 차례였는데.
화났어? 화났어?
<laughs>
<laughs>